바울의 일생의 꿈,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어지는 것입니다. 그를 위하여서 거점의 교회, 로마 교회를 사랑하고 그곳에 서신을 보냅니다. 그때 그 일을 감당한 뵈뵈 자매가 있습니다. 여자의 몸이었습니다. 육로로 이천백 킬로미터나 걸립니다. 삼 개월의 그 험난한 시간을 보내어서 그 서신을 충성스럽게 전달합니다. 그녀는 고린도 교회에서 누릴 수 있는 지위와 명예를 다 버리고 바울의 꿈에 헌신합니다. 그리고 살아있는 그 복음의 현장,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로마에 머뭅니다. 그 당시 로마는 클라우디스 황제로 인하여서 기독교인들이 로마에서 쫓겨나고 그 후에 네로 황제에 의하여서 기독교인 대학살이 기다리고 있는 그런 때입니다. 그럼에도 복음을 사랑하고 있는 브리스길라, 아굴라 부부, 또 예수님의 제자였고 그 땅끝 복음을 위하여서 로마에 도착해 있는 안드로니고 유니아와 함께 로마 교회를 세워가고 있습니다. 이들의 소망과 그들의 꿈이 무엇입니까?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 그리스도께 붙잡힌 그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여기서 복음의 위대성을 봅니다. 그 복음을 위하여서 그 신실함, 어려운 때 내가 섬기는 사람을 위해서 헌신을 다하고 있는 그 열정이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? 세상을 향한 그 충성스러운 그 마음은 시간이 지나면서 아쉬움과 후회만을 남깁니다. 그러나 주님을 위하여서 드렸던 그 충성과 헌신은 나를 변화시키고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회복시킵니다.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 것인가? 비록 일 절과 이 절의 짧은 표현이지만 그러나 뵈뵈는 그의 이름처럼 빛나는 삶을 살았고 밝게 비추는 삶을 살았습니다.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, 그 복음을 위하여서 내가 그 표대를 향하여서 어디로 달려가고 있는가, 그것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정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